구독해줄 거지? 아, 근데 거미 spawner가 있을 텐데? 이런 것도 다 소중한 거미줄이거든요? 이걸로 거미, 거미줄로 우리 조명을 만들 수가 있기 때문에 필요해. 뭐야? 뭐야, 여기 어디지? 어, 야, 야, 야! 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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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들부들. 아, 여기로 가고 싶은데? 어, 여기 있다. 아, 좀 보라 색깔이 그거거든요? 상자거든요? 여기에 나오는 보라 색깔? 아, 근데 난 상자보다 그게 중요해. 거미 spawner. 어디 있어 대체? 있었는데? 철 미리 캐라고요? <laughs> 맞다, 맞다, 철. 맞다, 철. 음, 음, 음. 철? 철이 없다. 어쩔 수 없군. 그냥 지나가야겠어. 트, 철 캐기 너무 싫다. 여기 어디야? 밖에 나와버렸는데? 지금은 허철이다. 지금은 거미줄을 잡고 있어요. 조명을 만들어야 돼가지고 거미줄이 많이 필요해요. 근데 열여덟 개밖에 없죠? 부들부들. 아니, 분명히 많이 잡았는데 약탈검으로 잡았는데? 왜 이거밖에 없지? 과일, 과일이 뭐예요? 과일? 이것도 이렇게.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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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깜짝아. 어, 깜짝아. 삽 내구성? 이거 수선삽이라서 괜찮아요. 다시 고치면 돼요. 아니면 이거 솔직히 수선삽이긴 한데 그냥 다이아 놓고 고쳐도 뭐 다이아 많으니까. <laughs> 뭐 다이아 많으니까. 그냥 사실 고쳐도 돼요, 그냥. 어차피 내일까지 할 거라서. 어? 어? 어차피 내일까지 할 거라서 그냥 막 고쳐도 상관없다. 여기 근데 폐광 이였나? 그러면 폐광 일으로 가보도록 하죠.
폐광 원에는? 과연? 과연? 거미 spawner가 있을지? 뭐야, 여기 아예 폐광 끝, 끝이야, 이게? 아니지? 그렇지? 어쩌, 잘. 오늘 오프라인이 왜 이렇게 많이 뜨지, 근데? 왜, 왜 이런 거야? 이해가 안 가네? 내 컴퓨터가 진짜 죽어가고 있긴 한가 봐요. 어떡해. 어찌합니까? 어떻게 할까요? 감히 제가. 어? 어, 좋다. 어, 근데 여기 협곡인가 본데? 어디로 들어갈까? 여기로. 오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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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이. 여기로. 안 돼! 잘 가고. 안 돼! 야. 어, 어, 저 두 마리였어! <laughs> 두 마리였어? 어, 우와! 헐, 대박! 헐, 대박! 오, 갑자기 득템을 했어? 대박이고. 아, 여기는, 아, 거미다. 좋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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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laughs> 온다, 거미 spawner의 느낌이 온다. 아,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아, 여기구나. 여기구나. <coughs> 아, 미안해요. 아, 비염이 심해지고 있다. 근데 왜 안 나오지? 저거 에메랄드 아니야? <laughs> 얘는 왜 스폰 안 되지? 자, 와봐, 와봐. 남자도 들켜버렸네요? <laughs> 들켜버렸네? 비밀로 하려고 했는데? 부들부들? 어, 콧물 나온다.
<laughs> 이것도 먹고. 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혹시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 어? 초시된다. 초시된다, 초시된다. 잠깐, 잠깐. 슬슬 내려봐. 슬슬 내려. 그렇지. 아, 아, 음, 음. 좋아요, 구독하기 안 눌러주신 분들 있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너무 감사드릴게요. 자, 저거를 짠! 이렇게 하면 소리가 돼요. 근데 얘네 왜 안 나오지? 얘네 왜 안 나오지? 어두워야지 나오나? 어, 어, 그런가 보네요. <laughs> 그렇지? 그렇다면 계속 나와, 계속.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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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허이. 계속, 계속 나오라고. 깜깜하잖아, 이제. 뭐야? 어, 거, 근데 거미 되게 많이 캤어. 야! <laughs> 와봐, 와봐. 그렇지. 야, 계속 나와. 야, 이것도 없애줄게. 그렇지. 야, 여기다, 여기. 아, 동굴거미는 깜깜해야지 스폰이 잘 되나봐요. 야, 보여? 나 보여? 나는 너 안 보이는데? 야, 없는데? 아예 너무 깜깜하다. <laughs> 야, 뭘 많이 했다. 한 두 세트만 채우고 갈게요. 사랑해요. 감사합니다. <laughs> 거미용 방. 어, 여기 적어놔야지. 거미방. 거미방. 이렇게 해놓고 요거는 <laughs> 미안해요. 어, 예. 야, 진짜 갑자기 공격을 하니? 너무하네? 근데 이거 거미줄 많은 것 같아. 이제 안 할래. <laughs> 아니요, 짱 많아요. 이것 봐요. 유리가 너무 차고 넘치게 많아. 근데 중요한 거는 이제 그거지. 빨간색 염료가 없다는 것.
일단은 이거 넣고, 우리 오늘 할 거가 메이플 시럽으로 일단 만들어야 되니까 이것들 정리를 해주고요. 이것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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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무슨 화살 너무 많이 나와. 자, 이제 메이플 시럽 팬케이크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메이플 시럽 팬케이크는 베이터를 만들어야 되는데, 베이터가 나 기억난다고? 기억난다, 기억난다. 노란색 염료 기억난다. 칼로 저미는 거. 잠깐만, 기억해, 기억해, 기억해. 이거, 그리고 이거랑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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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억이 안 나. 와, 이거 뭐지? 베이터. 이미 지나간 거 아니야? 아닌데? 어딨지? 어, 여기 있다. 아, 밀가루. 아하. 밀가루 한 개랑 믹싱볼에 섞어줘요. <laughs> 감사합니다. 이렇게 만들고, 그 다음에 얘는 기억이 안 나니까 한번 봐도 돼. 자, 두유에다가 스킬렛인가 뭔가 그거에다가 두유랑 같이 섞어주면 짠! 팬케이크가 됩니다. 여기에다가 메이플 시럽을 부어주면 짜란! 메이플 시럽 팬케이크 완성! 이거를 여 아니야, 침착해! 침착해야 돼! 침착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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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다 넣고. 와, 진짜 나 이거, 와, 우와. <laughs> 우와.
음, 음. 나 이거 볼 때마다 멘탈이 터질 것 같아. <laughs> 볼 때마다 멘탈이 터질 것 같아. 아, 이런 걸, 이런 거는 그냥 있어도 잘 못 보는 타입인데. 내가 만든 걸 다 없애고 이렇게 되다니. 하, 부들부들. 뭐가 떨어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멘탈 너무 날라가, 진짜. 자, 다 살렸습니다. 이렇게 해서 팬케이크 모든 종류를 만들어 보았고요. 그 다음에 메이플 시럽으로 할 수 있는 거가 뭐가 있었더라? 팬케이크, 와플, 와플 만들어보자. 똑같네. 와플 제, 재료가 팬케이크랑 똑같은데 버터를 넣네요. <laughs> 들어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버터를 일단 기억을 했었지만 다시 한번 확, 확인하기 위해서 한번 확인해봤지. 버터는 팬에다가 졸이면 돼. 생크림이랑 소금을 졸이고 그 다음에 우리 노란색 꽃이 없어요. 꽃을 좀 캐러 다녀야겠는데? 꽃이 없어서 꽃을 좀 캐고 일단 화약으로 종이에다가 싸서 폭죽을 만들어주고 짠! 그 다음에 이걸로 날아다니면서 일단 잠 좀 잘게요. 나갔다 들어오면 저게 또 난리가 나가지고. <laughs> 아 근데 안 일어나진다. 망했다. 이것 때문에 맨날 나갔다 다시 들어온 거였거든요. 아 진짜. 하나만 하라고 하나만. 잠이 안 자지던지 가구가 돌아가던지 둘 중에 하나만 하란 말이야. 하... 부들부들 부들부들. 괜찮아. 괜찮아. 내 멘탈 터지지 않나? 근데 콧물이 터질 것 같아요. <laughs> 잠깐만요. 잠깐만요.
렉이 너무 심하다고? 오늘 컴퓨터 상태가 안 좋은가 봐요. 아니, 어제 편집하는데 너무 편집이 빨리 되는 거야. 평소에 반밖에 안 걸리는 거야, 시간이. 음, 왜 이렇게 빨리 되지? 컴퓨터가 다시 살아났나? 하고 생각했거든요? 근데 그게 아닌가 봐. 그게 아니고 그냥 컴퓨터가 제정신이 아니야. <laughs> 그래도 상황은 다 조정... 안 돼! 힝. 하지만 나에겐 호미가 있다고? 요렇게 다시 심어놓고 우리 꽃을 좀 캐러 다니도록 할게요. 노란색 꽃도 없고 빨간색 꽃도 없고 하니까 꽃밭에는 꽃들이 모여 살고요. 우리들은 유치원에 모여 살아요. 땡땡 유치원, 땡땡 유치원. 그래픽카드 드라이버 업그레이드를 해보라고? 해볼까? 근데 그거 하면은 마인크래프트가 잘 안 켜질 때가 있었는데? 그래서 일부러 막 다운그레이드 하고 그랬던 적이 있거든요? 또 그러는 거 아니야? 이거 노래 모른다고? 말도 안 돼. 아니, 우리들은 유치원에 모여 살아요. 땡땡 유치원, 땡땡 유치원. 착하고 귀여운 아이들의 공동산. 이걸 모른다고? 말도 안 돼. 일단 베이터가 많이 필요할 테니까. 베이터라고 읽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사실. <laughs> 내가 정한 베이터가 많이 필요할 테니까 꽃을 많이 캐주고. 어이, 우리 배 멀리서도 막 잘 보인다. 원래. 그리고 빨간색 염료. 옆에도 있나? 저기도 있다. 제목이 뭐냐고요? 몰라요. 이거 그냥 유치원에서 부른 건데? 이거는 딱히 배우지 않고 그냥 유치원에서 배워, 부르는데?
<laughs> 잠깐만, 엄마 덕분에 안다고요? 좀, 좀 당황스럽네? <coughs> 엄마 덕분에 안다고? 렉이 많이 걸려요? 어쩌지? 버퍼링이랑 렉이랑 장난 아닌가 보네. 왜지? 평소랑 똑같은데 나는? 희한하네. 예! 하! 이건 대용량 빨간 염료? 대용량? 나이스. 그리고 저기는 털었던 곳이고요. 노란색은 여기 땅. 노란색 염료. 노란색 염료. 착하고 귀여운 노란색 염료. 개인 렉이라고요? 아, 방송 렉 아니구나. 근데 한 명이라도 안 걸리면 방송 렉이 아니라는 거 아니에요? 그냥 방송 렉이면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렉이 걸려야지 정상이니까? <laughs> 어떻게 알았어요? 날개가 있거든요. 노란 꽃 거의 한 세트 캐겠는데? 빨간 꽃이 문제인데 이제? <gasps> 빨간 꽃 많다. 좋아 좋아. Oh yeah, oh yeah. 호호호호. <laughs> 예. 아, 진작 좀 대량 생산해둘걸. 맨날 맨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러면서 부족할 때마다 캐오고 그랬었는데 마지막 날이 돼서야 깨달았어. <laughs> 같이 낙이 있네요. 노란 꽃도 요리할 때 많이 쓰니까 많이 캐고 얘네는 다 합쳐야겠다. 얘네는 월 삼십삼 개월. 빠바 빨간 꽃. 와, 오늘 나 노래 너무 못 부르겠어. 코가 막혀서.
노래를 못 부르겠어. <laughs> 왜 이렇게 아프지? 와, 내일 진짜 다행이다. 내일 휴방인 게. 오, 상태가 너무 안 좋아. <laughs> 상태가 왜 이래? 나도 상태가 안 좋고 컴퓨터도 상태가 안 좋아. 어째 이런 일이?